네가 준 선물 다 쏟아서 못 쓰게 됐어.
어쩌다가?
그냥 실수로.
벌써 쏟은 거 어쩔 거야. 어쩔 수 없지.
미안해. 오백 년간 아껴 쓰려고 그랬는데, 진짜 아껴 쓰려고 그랬는데.
신경 쓰지 마. 별거 아니었으니까. 설한나 진짜 하루에 문자 몇 개씩 보내는 거야?
너 한나랑은 언제부터 알던 사이였어?
아주 어렸을 때부터. 아기 때부터 나만 졸졸 따라다녔거든. 어릴 땐 진짜 친동생인 줄 알았다니까. 근데 한나는 왜?
응, 한나가 날 좀 싫어하는 것 같아서.
좀 이기적이고 까칠한 것 같아도 아직 애라 그래. 생각나는 대로 다 말로 내뱉는 게 좀 문제지만 그만큼 뒤끝도 없는 편이거든. 나쁜 애 아니야.
너 혹시 덜 익힌 계란 노른자 못 먹어?
어. 근데 어떻게 알았어?
넌 남자가 그런 것도 못 먹냐?
뭐야? <laughs>
너에게 맞은 불꽃 주먹 잊지 않을게. 에이, 참. 야, 넌 뭐 하는데 그렇게 짐을 싸냐? 뭐 가출하게?
육상부 전지훈련 간대잖아. 주말 지나올 거야.
응? 육상부 다? 야, 그럼 말랑... 야, 그 구제이도 가?
그제? 응, 뭐 그렇겠지?
아, 오늘따라 왜 이렇게 답답하지? 붕대가 너무 꽉 끼나? 아, 늦었다. 아이고.
야, 말랑! 너 전지훈련 간다더니 벌써 가?
어.
언제 오는데?
글쎄, 한 이박 삼 일 정도? 야, 나 늦었거든? 갔다 와서 보자.
어, 그래. 야, 잘 가라. 아휴, 무슨 전지훈련을 가냐. 앞으로 이박 삼일은 말랑이 못 보겠네.
야, 좀 더 세게 해봐, 세게.
아, 짜증나. 나 맨날 밖에서 자는 거야. 아, 지겨워 정말 밖에서 자는 거.
야, 이래갖고 언제 끝낼래? 야, 굳이 이것도 운동이라 생각하고 하라고. 제가 봐. 자, 등 근육 써. 자, 하나, 둘, 앞에 보고. 하나, 둘, 하나, 둘 이러면 운동하듯이 하면서 빨리 할 수 있잖아. 하나, 둘.
제일 네가 식사 당번이야?
네? 네.
쌀은 너무 그렇게 빡빡 문지르면 안 돼. 하긴 남자애들이 뭘 알겠어. 이리 줘봐, 내가 좀 도와줄게.
네. 감사합니다.
짓궂게 구는 애들은 없어? 애들이랑 많이 친해졌고?
다들 잘해줘요.
다행이다.
불안하게 조심해라. 아니 선생님, 아, 여기서 뭐 하세요?
아, 애들 밥하는 거 좀 도와주려고요.
아, 그런 일을 왜? 아, 그냥 오세요. 선생님들끼리 저녁에 회식하기로 했으니까. 엄마! 넌 왜 네가 할 일을 선생님들 하지? 그냥 두고 오세요.
그러게요. 그냥 가시죠. 남자이지만 의외로 밥 같은 건 잘할지도 모르니까.
가시죠.
오늘은 내가 안 된다고 말했었잖아. 나 지금 훈련 중이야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이것만 맞추고 꼭 보러 갈게. 그래. 나도 보고 싶다. 어. 아, 나 지금 끊어야 될 것 같아. 어.